안녕하세요. ERA 코리아 부동산 중개법인의 권기성입니다. 오늘은 교대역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화면이 교대역 사거리 인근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교대역 인근에는 법무법인 임차 수요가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교대역과 서초역 사이 대로변 빌딩뿐만 아니라 이면 빌딩도 법무법인이 들어가 있지 않은 건물을 찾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임차 수요는 학원과 중견기업들, 그리고 요즘은 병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학원 같은 경우에는 김영 편입학원이 메가스터디로 이름을 바꿔서 계속 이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여러분에겐 생소하겠지만 종로학원과 대성학원도 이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병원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병원 관계자들의 얘기를 들어보니 최근에는 지나가다가 들어오는 고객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사전에 인터넷으로 다 확인을 하고 오기 때문에 강남권에 있는 전철역 인근이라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교대역은 특히 인기가 많은 지하철 2호선과 3호선의 환승역세권이기 때문에 더 많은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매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물은 앞에 보이는 3층짜리 건물입니다. 실제로는 4층인데 지금 여기서는 4층이 보이지 않습니다. 위치로는 교대역 13번 출구에서 약 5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50m 정도고 도보로는 약 1분 정도 거리입니다. 1분 정도 거리라면 비오는 날 우산이 필요 없는 정도의 거리입니다. 이 지역은 법무법인 상권과 교대 학생들 상권이 혼재해 있습니다. 상당히 활발하게 돌아가는 지역입니다. 한마디로 상권이 살아있는 지역입니다. 해당 매물은 대지 면적이 106평인 낡은 건물인데 신축을 해야 하는 부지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면 코너로 앉아있기 때문에 12, 3층으로 지어놓으면 가시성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주가 원하는 매매 금액은 265억 원입니다. 265억 원을 대지 면적 기준으로 본다면 2억 5천만 원입니다. 일반 상업지역 이면 코너가 2억 5천만 원이면 나쁘지 않은 금액으로 보입니다. 2023년 5월에 인근에 있는 일반 상업지역 가운데 낀 건물이 2억 4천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 건물을 신축하려면 임차인 명도가 필수인데 전화 주시면 임차인 명도와 매매 가격에 대해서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개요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대지 면적은 350.8제곱미터, 약 106평, 연면적은 819.94제곱미터. 건물주는 매매를 원하고 매매 희망 금액은 265억입니다. 건물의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이고 총 층수는 지하 1층, 지상 4층, 입주 가능일은 즉시 입주, 방과 욕실은 없고 사용 승인일은 1988년 7월 30일, 총 주차 대수는 6대, 건물의 방향은 남향인 건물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매물은 교대역 이면 코너 일반 상업지에 위치한 신축 부지입니다. 신축을 하신다면 12층 이상의 가시성 있는 건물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신축 후 수익률도 상당히 괜찮을 걸로 판단됩니다. 전화 주시면 매매 조건과 매매 가격에 대해서 자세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